안녕하세요. 전에 아는 전도사님께서 전광훈 목사님이 지역장이죠. 지역장을 2명씩 세운다. 그래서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이렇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라가 위급하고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나도 교육을 받고 이렇게 지역장으로 일을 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 제가 이제 여쭤보았습니다. 주님, 저도 지역장으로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힘들 때 나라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너는 나의 뜻을 세우기 위해 너를 세웠음을 알아야 한다. 이 땅의 많은 자녀들을 향하여 너는 부르짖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접고 그 전도사님이 전화 주셨는데 그것을 접고 이렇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중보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또 이 말씀과 연결을 해주셔서 이것을 전해드립니다. 전에 제가 이제 동영상 올려드린 것들을 다시 한번 전해 주십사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하나 동영상 올린다는 부분도 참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전하라고 하시는 거 또 주시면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중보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흑암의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많이 덮고 있구나. 한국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많은 중보자들을 세웠고 그들이 나의 마음을 알아 기도하고 있노라. 그들에게는 빛이 임하여 나와 교통하며 소통하며 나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들이니라. 그들은 나의 믿음의 전사들이며 많은 천사도 부릴 수 있는 영권, 특권을 가진 자들이다. 그들에게는 내가 많이 호의해주고 안위해주는 천사들을 붙여주었다. 나의 참 사람들이며 나의 뜻을 받들기를 원하는 자들이며 나의 보석들, 귀한 자녀들이란다. 그들은 숨이 막히는 고통도 참고 인내하며 어둠의 터널도 통과한 나의 사람들, 나의 귀한 보석들, 나의 신부들, 천금을 줘도 바꾸지 않을 나의 귀한 알토란 같은 자들. 나는 그들을 통하여 영계에 덮인 어둠을 거치게 할 것이며 그들은 생명을 잃는다 해도 아깝지 않다고 여기는 자들이다.
참소하는 영도 그들의 성령의 빛에 녹아질 것이며 나와 마음이 합하여진 자들이므로 내가 철두철미하게 그들의 안위를 지켜주는 그런 자들이다. 나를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 나의 속성을 아는 자들, 불꽃과 같이 내가 그들을 바라보고 있음을 인식하며 인지하는 자들, 그들이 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쉼없이 기도하고 있음을 나는 기쁘게 여긴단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어두운 곳곳에 숨어있는 음부의 세력들을 파쇄하는 기도를 더 강력하게 하거라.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